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오늘은 뭘 고치거나 어떤 팁을 드리는 거 말고요. 자전거, 요즘에 좀 많이 돌아다니는 아주 저가의 자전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구매하실 때 첫 번째로 보는 게 아마 가성비를 보고선 아마 선택을 많이 하실 거예요. 많이 검색도 하시고 가격 대비 좋은 자전거가 뭐가 있을까 막 찾다가 보시면은 본인도 모르게 가격에만 집착을 하게 되세요. 아주 싼 자전거, 그리고 아주 비싼 자전거들도 중국산 제품으로 나오는 게 있긴 있는데 아주 저렴한 애들도 중국산 자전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원산지 표기를 아주 조그맣게 해놨다던가 아니면은 조금 애매모호하게 이렇게 써놓은 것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자전거들 제가 좀 정비를 하면서 몇 가지 좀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좀 비싼 자전거, 비싸다, 꼭 비싸다고 하기 그렇고요. 좀 메이저급, 자이언트라던가 메리다라던가 아니면 첼로 이런 데 들어가서 자전거에 대해서 스펙을 보시면은 구체적으로 나와 있죠. 막 체인은 뭐를 쓰고 바퀴는 뭐를 쓰고 크랭크는 뭐를 쓰고 구동계는 뭐가 들어가 있고 막 구체적으로 이제 스펙이 쫙 나와 있는데, 아주 저렴한 그런 이제 중국산 자전거 20만원대, 10만원대 그런 자전거 이렇게 스펙을 보면은 기어는 앞기어, 뒷기어는 시마노 제품, 그리고 프레임은 알루미늄, 이런 식으로 좀 뭉뚱그려 가지고서 돼 있어요. 체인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도 않고, 나와 있다 그래도 OEM 처음 보는 메이커의 어떤 상표가 적혀 있기도 하고요. 근데 제가 직접 그걸 만져보면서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구매하실 때 좀 고려를 확실하게 알고서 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이거는 손님분께서 자전거를 가져오셨던 거를, 요거는 아니에요. 요거는 아니고 크랭크도 요거는 시마노 제품이고 제가 어떤 예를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C포스트가 우리가 C튜브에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 박혀 있는데 그 자전거는 보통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C튜브랑 C포스트랑 딱 이렇게 맞게 돼 있죠. 집어넣을 때도 딱 맞게 들어가는데 그 자전거는 얘가 유격이 굉장히 많아요. 유격이 많으니까 얘를 억지로 집어넣기 위해서 이 안쪽에다가 알루미늄으로 된 부싱을 두 개씩이나 집어넣었어요. 말 그대로 유격을 주지 않기 위해서 링을 넣어놓은 거죠. 넓은 링을 두 개씩이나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 잡을 수는 있는데 계속 얘네들이 이렇게 타다가 보면 분명히 문제가 생길 거예요. 알루미늄으로 된 부싱으로 돼가지고선 C포스트를 넣어놓기도 해놓고 말 그대로 규격이 딱딱 맞는 게 아니에요. 궁합이 잘 맞지 않는 부품들이 들어갔다는 거죠. 그리고 크랭크를 열어봤는데 그 자전거는 2달 정도 된 자전거라 그러셨어요. 2달 정도 된 자전거인데 크랭크 안쪽에 체인링 이빨들이 불규칙적으로 뭉개졌어요. 얘는 지금 굉장히 오래된 시마노 제품이에요. 시마노 데오레 제품인데도 얘들은 균일하게 마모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자전거는 꼭 함석판으로 찍어낸 것 같이 내구성은 전혀 고려를 하지 않은 그런 크랭크였어요. 굉장히 약해 보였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가격을 저렴하게 샀다고 해가지고선 좋을 게 아니에요. 결국에는 얘네들이 망가지게 되면은 자전거를 타는데 이상이 생기니까 바꿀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아주 중국산 저가 크랭크를 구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알리에서 직접 구매하시는 거 아니라 그러면은 최소한 시마노 좀 등급이 낮은 제품을 한다 그러면은 그만큼 가격이 또 플러스가 되겠죠. 그리고 그 자전거에 들어있는 체인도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체인이 다 늘어났어요. 수명이 끝났어요. 그러면은 체인도 교체하는데 그래도 몇만 원이 또 들어가죠. 그럼 체인 교체하고 크랭크도 몇 달 만에 교체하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저렴하게 산 거는 아니죠. 처음부터 조금 좋은 부품, 그냥 구동계가 등급이 좀 낮은 시마노 제품이 들어가 있으면은 그래도 기본은 갔을 거예요. 그런데 변속기만 시마노 제품이 들어가고 크랭크나 sprocket이나 체인 같은 게 만약에 아주 좀 등급이 낮은 저질의 부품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얘네들이 궁합이 맞을 수가 없겠죠. 변속기는 제대로 움직이는데 밑에서 받쳐주는 애들이 안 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품들 간에도 궁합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다고 프레임도 마찬가지고요. 궁합이 중요한데 얘네들이 맞지 않으면 결과적으로는 소음이 생긴다거나, 제일 큰 게 소음이죠. 잡소리가 굉장히 많아져요. 네, 크랭크를 소음이 나가지고선 크랭크를 빼봤는데요. 이제 axle이 이렇게 달려 있는 거였어요. 시마노 제품이랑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어요. 흡사하게 생겼는데 체인링은 좀 뭉개지고요. 흡사하게 생겨서 이렇게 가운데 이제 봉이 나와 있죠. axle이 나와 있고 자전거 BB에다가 얘네들 이렇게 끼울 수가 있는데, 얘네들을 빼면서 보니까 안쪽에 부싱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부싱. 부싱이 뭐냐면은 말 그대로 아까 처음에 이 홈에다가 얘가 딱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맞지 않으니까 만약에 이게 파이가 맞지 않으면 얘가 놀겠죠. 이 사이에다가 플라스틱으로 된, 그냥 통으로 된, 원형으로 된 플라스틱 그거를 갖다가 집어넣더라고요. 말랑말랑한 플라스틱을. 그러니까 베어링도 빨갛게 녹이 났고요. 베어링이 시뻘겋더라고요. 그래서 쉴드 베어링이 빨간색인 줄 알았어요. 베어링이 녹이 나가지고선 돌릴 때 아주 그륵그륵 소리가 나고, 거기에다가 부싱까지 집어넣고 그 부싱 안쪽에다가 크랭크를 집어넣으니까 얘네들이 견고하게 딱 물리는 그 맛이 없는 거예요. 시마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꾸 제가 시마노 말씀을 드려서 좀 그런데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얘네들을 크랭크를 집어넣을 때 정말 베어링에 꼭 맞게 딱 들어가, 유격 없이 딱 들어가는데 유격이 막 있는 거를 갖다가 억지로 맞추려다 보니까 안에다가 계속 부싱을 집어넣고 막 이렇게 한 거예요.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것까지는. 그래서 제가 그 판매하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거기에 대해서 혹시 뭐 크랭크가 뭔가 이렇게 봤는데 그런 건 전혀 얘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모르시는데 혹할 만한 것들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라쳇 소리도 굉장히 크고, 봤을 때 시마노라고 돼 있는 뒷드레일러, 앞드레일러 막 이게 시마노가 딱딱 붙어 있으니까 아, 이건 시마노 제품이다 라고 누구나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나머지는 아닐 수가 있는데 그 제일 좀 눈에 띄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시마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브레이크도 시마노가 들어가 있고, 브레이크에 어차피 구동계랑 약간 별도로 떨어져 있는 거라서 상관은 없지만 구동계 쪽에 그렇게 좀 조악하게 돼 있었어요. 안쪽에 열어서 봤을 때도 좀 조악하고요. 그러면은 소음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근본적인 게 해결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소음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카본이에요. 요거를 판매하시는 분도 판매하는 자전거도 카본 핸들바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 카본 핸들바가 길어 가지고선 손님께서 좀 끝에를 좀 잘랐으면 해가지고선 제가 자르면서 딱 마개를 여는 순간 어때요? 알루미늄이죠. 알루미늄이에요. 알루미늄 위에다가 굉장히 얇게 카본을 씌운 거예요. 깜쪽 같죠? 여기 보시면은 갈아낸 거 제가 갈아봤거든요. 이 위에다 카본을 얇게 씌워놨어요. 알카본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기술이 없으면은 차라리 그냥 알루미늄이 나을 거예요. 알루미늄이. 어설프게 카본을 만들었다가 부러지면 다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손님한테는 차라리 그냥 어설픈 알루미늄이 아니라, 어설픈 카본이 아니라 알루미늄인 게 차라리 다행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무거워요. 그리고 이 매뉴얼 상에는 C포스트도 카본 C포스트라고 되어 있는데 카본을 C포스트를 뽑아봤어요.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파시는 분이 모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자전거에 대해 잘 모르는 분이 그냥 수입해가지고 판다 그러면 모를 수도 있겠죠. 어차피 안전도 KC 인증을 받아서 이상이 없으면은 상관이 없으니까. 물론 카본이 아닌데 알루미늄이라고 얘네들을 카본이 들어가긴 들어갔잖아요. 카본 맛 알루미늄. 그렇다고 카본이 안 들어간 것도 아니고 카본은 카본인데 안쪽에 알루미늄이 들어가 있는 거죠. 재밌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구매하실 때 좀 명확하게 아시고선 구매를 하셔야지 나중에 문제가 안 생겨요. 돈이 추가로 더 안 들어가는 거예요. 만약에 자전거를 30만원 주고 샀는데 불과 한두 달 만에 뭐 체인도 교체하고 크랭크도 교체하고 막 이것저것 교체하다 보면은 돈이 더 들어가요. 그러면은 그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면서 타야 될까요? 복잡하겠죠. 30만원 주고 산 자전거인데 계속 유지비가 들어가면은 처음부터 한 50만원을 주고 산 자전거보다도 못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선택하실 때 너무 싼 거를 찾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주 싸고 가볍고 좋은 거는 없습니다. 라이트를 비교를 하자 그러면은 싸고 가볍고 밝고 오래 가는 걸 찾으세요. 세상에 그런 건 없습니다. 어느 한쪽을 포기를 해야 돼요. 밝고 오래 가는 거면을 쓰려면은 배터리가 무조건 커야 되고, 배터리가 작으면은 작지만 오래 못 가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정말 가성비에 대해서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은 그냥 누가 타도 좀 기본은 한 그런 제품들을 선택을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으실 거예요. 계속 싼 거를 찾다 보면 결국에는 돈이 더 들어가고 나중에 후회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전거에서 막 오만 잡소리가 나고 막 이러면은 고칠 수가 없어요. 안쪽에 막 부싱이 들어가 있는데 그 부싱을 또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억지로 막 강제로 껴놓는 거니까. 그래서 매뉴얼상에 있는 대로 얘네들을 고쳐도 고쳐지질 않는 그런 경험도 있었어요. 분명히 이 볼트를 조여가지고선 조이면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볼트가 굉장히 무르거나, 가격이 저렴하게 되면은 그만큼 어떻게 돼요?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저가의 품질이 좋은 자전거가 어디엔가는 있겠죠. 제가 그거를 아주 저가의 품질이 좋은 거를 아직까지는 못 봐서 그런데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때 꼭 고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돈이 추가로 더 많이 들어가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싼 것만 찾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고맙습니다.